태엽 감은 서울의 밤은 누군가에게는 화려한 축제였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가장 긴 절망의 시작이었다. 모든 희망의 태엽이 멈춰버린 그 방에서 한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가장 끔찍한 선택을 하려 하고 있었다.
죽는 건 가장 쉬운 도망일 뿐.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네 아이들이 이 지옥 같은 도시에서 웃는 꼴을 똑똑히 지켜봐.
당신은 대체 누구요?
내가 누구냐고? 이 도시의 빚을 받으러 온 사람이지.